음, 끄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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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덕. 어, 뭐야, 샤 뭐야? 어? 아, 진짜로? 이거 맞아? 샤. 뭐야? 아니 뭐야, 왜 동시에 나와? 샤, 샤, 샤 우리 방 도네이션 천원 도네이션 알리몸인데? 아니 제작자님 맞아요? 혹시? 아닌데 내가 혹시 혼자서 착각하고 있는 건가? 맞다면 다음에 성우로 <laughs> 제가 잘 해드리겠습니다. 연락 주세요.
이초홍 유튜브.
전화 받으세요. 이초홍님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허, 어떻게 된 거지? 실수령액 집세 사십, 통신비 육만 원, 광열비, 교통비, 생활비 빼고 내 현재 계좌가 사십만 원밖에 없네. 와, 어메이징 그 자체. 첫 월급 축하드립니다. 개인 소지금으로 선물하기를 통해 히로인에게 선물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야기를 진행하다가 인연도 문제로 진행이 막힐 경우 사용해주세요. 어, 쉣. 그 말은 즉슨 돈을 오지게 벌어야 된다는 소리네. 주말 알바하기 뭐야? 로또로 한방 노려보자고? 로또 한번 해볼까? 어차피 저장은 했으니까. 로또 오십 장 가자! 오십 개 중에 하나는 걸리겠지! 잠시 후. 이 등 당첨! 오천만 원? 이럴 수가! 이게 뽑히네! 뭐야, 씨발 진짜였어? 와, 뭐야! <laughs> 뭐야!
썸썸 편의점.
아, 이거 그냥 무조건 오천만 원을 주는 거 아니에요? 그런 게 아니야? 아니라고? 로드에서 다시 굴려보자고? 아, 확률이라고요? 어? 뭐야! 얼등이네? 진짜? 아니, 실화야? 이십억! 아니! 거짓말하지 말래. 와! <laughs>
썸썸 편의점.
아침에 일어나서 썸썸을 확인해봤는데 갑자기 나보고 운동을 하라고 하네. 물론 연애를 하기 위해 몸을 가꾸라는 말을 인터넷에서 본 적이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바로 go to health라니, 이거 사실은 연애 도우미 어플이 아니라 그냥 헬스장 홍보 어플 아니야? 스팸 어플이네. 에? 헬스장 어플로 의심해서 미안해, 썸썸.
그러면 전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운동하세요.
네. 옷을 갈아입고 운동을 시작했다. 오,
저기요.
제 이름은 저기요가 아닌데요?
아무튼 그 편의점 알바생님.
에?
저 신경 쓰지 말라고 했는데 왜 계속 이쪽을 보고 있는 거죠?
아, 아, 저도 신경을 쓰고 싶지 않는데 눈이 계속 그쪽으로 가네요. 피할 수 없는 인간의 본능 같은. 나는 대답 대신 쌍따봉을 날렸다. 따봉.
뭐예요? 그 제스처는? 갑자기 부담스럽게.
언니, 비싼 거 안 산다고 했잖아요.
왜? 아, 이 정도면 많이 양보한 거야.
이랬는데 술찐인 건 아니겠지? 어휴. 한 시간 뒤에 슬그머니 다시 밖으로 나왔다.
아, 아, 아델라는 왜 안 나오는 거야? 썸썸 편의점.
예나와 아델라, 이번엔 아델라랑 왔네요.
Hi boy.
어서오세요. 샵 이십사입니다. 오늘은 이 두 명이서 왔네. 편의점 선술집 절찬 영업 중 많이 사랑해주세요.
뭐 살 거야?
술.
그럼 술은 뭐 살 거야?
예나씨가 내 쪽을 바라보며 말했다.
여기 제일 비싼 거 주세요.
발렌타인 십칠 년산 또 사가냐? 저번에 마셨던 그거요? 발렌타인 십칠 년?
네, 그거요.
이 사람은 참 한결같구나. 내가 수희씨한테 일러야겠다. 편의점 양주빌런 출몰.
아, 아, 그쪽은 또 왜 이러는 건데요?
어? 예나냐?
제가 기억이 안 나서 그런데 혹시 술을 마시고...
어, 대뜸 저에게 고백을.
에이, 다른 건 몰라도 그거 절대 아니거든요?
어떻게 그렇게 확신을...
별일 없었으면 됐어요.
에, 사실 별일 있었는데요?
허위 사실 유포하면 알죠?
없었습니다. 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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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쳇.
썸썸 편의점.
오늘도 공원에서 조깅을 하다 우연히 예나 씨를 발견했다. 앞에서 뛰어가는 예나 씨를 따라서 뒤에서 큰 목소리로 밝게 인사했다. 좋은 아침이에요.
아!
아니 뭐야, 벌레 보듯이 놀래? 사람이 이상한데 의학이라니. 미쳤나?
갑자기 튀어나와서 놀랐잖아요.
이 반응을 보면 마치 운전하는데 내가 끼어든 옆차가 된 기분이네.
아, 아무튼 뭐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여보세요? 아, 대표님. 아, 네.
뭐야? 왜 나, 나한테서 도망가?
아, 지금 바로 회사로 오라고요?
어디가? 예나 씨가 등을 돌리면서 휴대폰을 들어 열연을 펼치길래 나도 예나 씨에게 전화를 걸었다. 음... 예나 씨 핸드폰이 진동을 울렸다.
어,
전화 받으세요.
내, 내 번호를 어떻게 알고?
저번에 명함 줬잖아요. 수희한테 무슨 일 생기면 바로 전화하라고.
아, 아, 맞다. 아, 근데 바로 앞에 있는데 왜 전화를 걸어요?
그 이유는 본인이 더 잘 알 거라 믿습니다.
에, 쪽팔려.
<laughs>
어, 어, 왜요? 무슨 일 있어요?
시치미 떼긴. 수희랑 피크닉 같이 가기로 했다면서요?
캬, 캬, 제 의지가 아닙니다.
예나 씨도 같이 가는 거 아니에요?
그, 그렇긴 한데 수희랑 좀 거리를 유지해달라고 말했잖아요.
아, <laughs> 수희 씨가 아니라 예나 씨 보러 가는 건데요, 뭐. 혹시 피크닉 싫어하세요?
아이, 그, 아, 그, 그, 그게 아니라... 아, 이걸 뭐라고 해야 하지? 아, 그, 그, 그러니까 셋이 같이 있으면 좀 그렇다고요. 아, 그, 그, 그냥 차라리 둘이서 피크닉을 가던가요.
그러면 단둘이서 피크닉 가는 거죠? 다음에.
어?
방금 예나 씨가 단둘이서 가는 게 편하다고.
제, 제가 그랬어요?
네.
어... 그, 그 그래요. 까짓 거 단 둘이서 가죠 뭐.
이 사람은 데이트를 하러 가는 걸까? 아니면 마왕을 때려잡으러 가는 걸까? 아, 내가 먼저 선택하네, 이제? <laughs> 그래서 우리 언제 보나요? 아, 제가 알아서 할게요. 시간도 장소도 다. 아, 네? 어디 가게요? 클럽. <laughs> 아, 귀여워. 뭐야? 아! 뭔가 잘못됐네. 저기요.
왜요?
클럽에 같이 가자고 하지 않았나요?
헬스클럽.
분명 주말에 데이트하기로 했는데. 아, 만나자마자 피트니스 센터로 왔다. 혹시 데이트 약속인 걸 깜빡하신 거죠? 이해합니다.
응? 피트니스 데이트.
그런 데이트가 어딨어요!
이, 이, 있거든요? 인터넷에 검색하면 다 나오거든요.
당했다.
아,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하니 산뜻하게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
네, 기분 하, 정말 산뜻하네요. 예나 씨 데이트 처음이죠?
어, 아니요. 데이트 완전 많이 해봤거든요.
얘 모쏠이다. 얘 모쏠이야. 얘 모쏠이네.
아, 뭐 데이트가 뭐 별거예요? 그냥 놀러가서 밥 먹는 거잖아요. 썸썸 편의점.
젠장! 내가 승리자다! 이런 미친. 예나야 사랑해. 젠장! 뭐야, 쿠키 영상이 있어? 뭐야 이거?
내일도 보러 와줄 거지? 기다릴게.